안녕하세요. 오늘도 일본어입니다. 오늘은 백육십사 번째 일본의 상용 한자로 동서남북의 서를 갖고 왔어요. 한자 먼저 써있는데 사실은 한자 쓰다가 알람이 울려갖고 이렇게 됐어요. 여러분 죄송해요. 자, 서 다시 한번 써볼게요. 여기 쓸게요. 어, 먼저 틀을 먼저 써주시고 안에 거를 나중에 써주는 게 포인트입니다. 이 아이 총 여섯 개의 획으로 되어 있고요. 이 자체가 부수인 아이예요. 여기는 엔 파이브 정도에 해당하는 한자라고 하더라고요. 한국에서는 이 동서남북 애들을 동녘동, 서녘서 이렇게 말을 하거든요. 저 어렸을 때 근데 서녘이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는데 그냥 서로 기억했어요. 서쪽이니까요. 그죠? 자, 서를, 서녘이라는 말을 훈독, 뜻으로 읽으면은 일본에서는 니시라는 말을 쓰는데 많이 쓰는 표현이더라고요. 특히 사람 이름으로 많이 쓰고요. 서쪽을 말할 때는 두 가지를 써가지고 하나는 세이라고 하고요. 하나는 사이라고도 해요. 자, 먼저 서쪽에서 들어오는 빛을 서쪽 빛이라고 하는데 이 아이를 오늘의 주인공인 서쪽에다가 날 일자를 써주고 니시비라고 해요. 제가 어른들이 왜 이렇게 남향집을 좋아하는지 몰랐거든요. 음, 남쪽이잖아요. 동서남북이라고 했을 때 제가 일본에 와가지고 처음 산 집이 이 서향집이었어요. 그래서 집이 이제 마음에 들어서 계약을 했는데 문제는 이 여기서 뜬 해가 이렇게 지잖아요. 여기서 들어오는 해가 오후 내내 계속 들어오니까 집에 막 열한 시에 들어와도 막 집이 너무너무 뜨거워요. 그러니까 에어컨을 돌려도 이 집이 시원해질 때까지 시간이 너무 걸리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어른들이 왜 남향을 좋아하고 아니면 동향인지를 이해를 했어요. <laughs> 그래서 그 서쪽에서 들어오는 해를 이 니시비라고 합니다. 그 다음에 어, 일본의 지역을 나눌 때 사실 관서지방은 없더라고요. 여기를 킨키라고 말을 하는데 그냥 관동이랑 대비했을 때 관서라는 말을 많이 쓰죠. 그래서 관서에 대표하면 이제 뭐 오사카나 교토를 얘기할 수 있는데 일본 사람들도 많이 쓰는 표현이기는 해요. 여기를 이제 칸사이라고 해서 요 사이라는 표현 쓰더라고요. 그 다음에 세이 들어가는 말로는요, 서양이라는 말 쓰잖아요. 보면 일본은 서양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. 음, 관련 문화도 많고 뭐 여러분 좋아하시는 지브리 같은 걸 봐도 서양 문화 영향을 많이 받은 걸 알 수 있어요. 그래서 이 아이를 세이요라고 해요. 그래서 이쪽도 동쪽과 서쪽이 서로 그게 있잖아요. 그래서 서양의 반대는 동양인 거죠. 그래서 마지막으로 한 개 동서를 말할 거예요. 그래서 동녘 동, 동녘이 뭔지 모르지만 동녘동이라고 이제 말을 잘해요. 그 다음에 서녘 서를 섞어서 이 아이를 토사의 타금 토자이라고 합니다. 오늘은 한자 네 개 소개해 드릴게요. 먼저 서쪽에서 들어오는 해를 にしび, 그 다음에 관서를 関西, 서양을 西洋, 동서를 東西라고 해요. 그럼 여기까지 오늘도 일본어였습니다.